갑시다. 2, 1. 메르시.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 오, 뭐야? 보여. 빵을 크게 한 입은 노나님. 뭐야? 신기해요. 여러분들 그림 잘 그리네요. 헬창. <laughs> 이거 맞아요? <laughs> 보자. 운동을 너무 많이 한 노나. 와! <laughs> 노낭씨. 어머, 너무 귀여웠어. 노나, 내가 정답 맞췄다. 이뻐, 이뻐. 바닷가. <laughs> 잘 그렸다. 귀엽다, 귀여워. 휴가요. <laughs> 나 너무 창피한데? <laughs> 유기하는 노나. 오, 이거 어떻게 표현했을까? 어머, 귀여워. 아, 이거 뭐야? <laughs> 나비를 방견한 방장 납치할 준비 중. <laughs> 갑자기 납치가 돼버리는데? <laughs> 이거 뭐라고 답을 적었을까? 아, 못 가요? 고양이. <laughs> 아니, 이거, 나 이런 능력 있었냐고. <laughs> 고양이를 보고 이걸 맞춰? 이걸 <laughs> 맞춰? <laughs>